네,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학습 주제는 환경오염은 생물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입니다. 여러분 과학 교과서 삼십팔 쪽, 삼십구 쪽입니다. 자, 책의 내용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세먼지가 많은 날에는 왜 마스크를 써야 할까요? 미세먼지가 우리 몸에 들어오면 건강이 나빠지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의 활동으로 자연 환경이나 생활 환경이 더럽혀지거나 훼손되는 현상을 환경오염이라고 합니다. 환경오염은 다양한 형태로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오염이 생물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조사해 봅시다.
오늘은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입니다. 외출할 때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밑에 조사활동으로 환경오염이 생물에 미치는 영향 조사하기. 자, 여러분 스마트 기기가 있으면 이렇게 조사활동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옆에 환경오염이 생물에 미치는 영향. 자, 먼저 황사 그리고 미세먼지로 증가하는 질병.
공기가 오염되어 뿌연 연기처럼 보입니다. 오염된 공기를 들이마시면 호흡기 질환에 걸리기 쉽습니다.
자, 그 다음 옆에는 강물이 오염되어 이제 죽은 물고기들이 보이네요.
강물이 오염되면 강물 속에 사는 생물의 삶에 나쁜 영향을 줍니다.
자, 그 다음 사진. 쓰레기 매립으로 악화하는 생활 환경. 여기 쓰레기가 굉장히 많이 보이네요.
쓰레기 공해라는 말을 들어봤나요? 날로 늘어가는 쓰레기가 환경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기름 유출로 파괴되는 생물 서식지.
배에서 기름이 새어나오면 바다에서 사는 생물이 큰 고통을 겪게 됩니다.
자, 밑에 내용 보겠습니다. 쓰레기나 폐수의 배출, 자동차나 공장의 매연, 기름 유출, 농약이나 비료의 지나친 사용 등은 환경오염의 원인이 됩니다. 환경이 오염되면 그곳에 살고 있는 생물의 종류와 수가 줄어들거나 심지어 생물이 멸종되기도 합니다. 오염된 환경에서는 이 생물이 당연히 살기가 힘들겠죠. 오염물질의 배출로 환경이 오염되는 것 외에도 사람들은 도로를 만들거나 건물을 지으면서 생물의 서식지를 파괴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무분별한 개발로 훼손된 자연환경은 생태계에 해로운 영향을 줍니다. 따라서 개발과 생태계 보전 사이의 균형과 조화가 필요합니다. 네, 좀 더 자세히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세먼지 관련 영상을 보며 우리 환경 오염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은 따뜻해졌지만 하늘 색깔은 종일 회색빛이었습니다. 옅은 안개에 미세먼지가 뒤섞였기 때문인데요. 퇴근길에도 보건용 마스크를 꼭 착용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내일도 공기의 흐름이 원활하지 못해 국내 오염물질이 그대로 쌓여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가 예상되는데요. 노약자나 호흡기 질환자는 더욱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미세먼지가 많은 날에는 꼭 마스크를 써야 한다는데요. 미세먼지가 우리 몸에 들어오면 건강이 나빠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미세먼지 외에도 우리 주변에는 환경 오염으로 인한 문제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를 위협하는 환경 오염에는 또 어떤 것이 있을지 친구들과 이야기해 보세요.
자, 이번 시간 배울 내용, 환경오염의 원인을 알고 환경오염이 생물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환경오염이 생물에 미치는 영향.
사람들의 활동으로 자연환경이나 생활환경이 더럽혀지거나 훼손되는 현상을 환경오염이라고 하는데요. 환경오염은 다양한 형태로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오염의 원인과 환경오염이 생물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봅시다. 우리가 숨을 쉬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 바로 공기인데요. 공기는 우리들이 타고 다니는 자동차의 배기가스나 공장의 매연으로 발생한 미세먼지에 의해 오염되기도 하고 중국이나 몽골의 사막에서 발생한 황사로 인해 오염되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황사나 미세먼지가 발생하면 동물들의 호흡기관에 이상이 생기거나 동물이 병에 걸리기도 하고 또 자동차의 배기가스는 생물의 성장에 피해를 주기도 한답니다. 맑고 깨끗한 물 또한 우리의 중요한 환경입니다. 이러한 물은 공장에서 나오는 폐수나 해상사고로 인한 기름 유출 등으로 오염이 되는데요. 물 오염으로 인해 물이 더러워지면 악취가 나고 물고기는 산소 부족으로 인해 죽기도 합니다. 그리고 유조선에 기름이 유출되는 큰 사고가 발생하면 생물의 서식지가 파괴되는 등 생태계에 심각한 영향을 끼치죠. 흙도 생물이 살아가는데 반드시 필요한 환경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버리는 생활 쓰레기나 농약과 비료의 지나친 사용 등으로 흙이 오염되고 있는데요. 이처럼 흙이 오염되면 주변에 심각한 악취가 나고 식물은 잘 자라지 못하거나 죽기도 한답니다. 지금까지 물, 공기, 흙 등 환경오염의 원인과 이로 인해 발생하는 영향을 살펴보았는데요. 이외에도 사람들의 편의를 위해 만들어진 도로가 생물의 서식지를 파괴하는가 하면 무리하게 지어지는 건물은 자연 환경을 훼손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무분별한 개발은 자연 환경을 훼손하고 생태계에 해로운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따라서 개발과 생태계 보전 사이에 균형과 조화가 필요하답니다.
자, 우리 환경오염. 사람들의 활동으로 바로 이 자연환경이나 생활환경이 더럽혀지거나 훼손되는 현상을 환경오염이라고 합니다. 환경오염의 종류에 따른 환경오염의 원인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 자, 먼저 공기오염, 네, 우리 대기오염. 자, 여기 자동차의 배기가스 그리고 공장의 매연 등이 원인이라고 할 수 있죠. 그 다음은 물오염, 네, 수질오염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자, 여기 지금 나오는 것은 폐수, 네, 폐수의 배출, 그리고 여기 기름이 유출되었네요. 배에서. 네, 이러한 것 등이 네, 수질오염의 원인이 됩니다. 그 다음은 흙이 오염되는 토양 오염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자, 여기 가득 쌓여있는 이 쓰레기 배출, 그리고 농약이나 이제 비료의 지나친 사용 등이 토양 오염의 원인이 됩니다. 그럼, 그러면 이러한 환경 오염이 생물에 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공기가 오염되면, 대기가 오염되면, 자, 이런 황사나 미세먼지로 이거 안 좋지요. 동물의 호흡기관에 이상이 생기거나 병에 걸리게 됩니다. 그리고 자동차의 배기가스는 생물의 성장에 피해를 주기도 합니다. 그 다음은 우리 물오염, 수질오염. 자, 물이 더러워지고, 네, 악취가 나며, 이제 그곳에 사는 물고기는 이제 살기가 어렵지요. 네, 죽기도 합니다. 유조선에 기름이 유출되면 이 기름이 유출된 곳에서 생물이 살기가 당연히 힘들겠지요. 생물의 서식지가 파괴됩니다. 그 다음 흙오염, 토양오염. 토양이 오염되어 주변에 심각한 이제 악취가 납니다. 그리고 이 토양이 오염된 곳에서는 식물이 잘 자라지 못하거나 네, 죽게 됩니다. 자, 이러한 환경오염 외에 생태계에 해로운 영향, 나쁜 영향을 주는 사례를 같이 한번 또 볼게요. 자, 여기 지금 도로를 만듭니다. 동, 도로를 만들면서 원래, 원래의 생물의 서식지를 지금 네, 파괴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여기 이렇게 건물을 지으면서 또 자연환경을 네, 훼손하는 사례가 생겼습니다.
자, 이번엔 우리 생활로 인해 환경이 오염되어 생물에 해로운 영향을 주는 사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생활로 환경이 오염되는 경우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우리가 머리를 감을 때 사용하는 샴푸나 주방세제 등 합성세제가 하천으로 흘러들어가면 하천의 생태계가 파괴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남긴 음식물은 음식물 쓰레기가 되어 토양을 오염시킬 수 있죠. 또 한 번 쓰고 버리는 일회용품을 자주 사용하다 보면 배출되는 쓰레기의 양이 늘어나게 되는데요. 더구나 일회용품은 분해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 환경 오염을 가중시킨답니다. 지나친 난방이나 냉방도 환경을 오염시킬 수 있는데요. 난방과 냉방으로 발생하는 오염물질은 공기를 오염시키는 동시에 생물에게 해로운 영향을 주기도 한답니다.
자, 우리 생활로 인해 환경이 오염되어 생물에 해로운 영향을 주는 사례. 자, 이렇게 샴푸 등 합성 세제를 사용하면 네, 환경이 오염됩니다. 그리고 음식물 남기기, 일회용품 사용, 그리고 지나친 난방이나 냉방, 자, 이러한 것 등이 이제 환경이 네, 오염되는 현상을 네, 남기게 되지요. 그래서 생물에 해로운 영향을 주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환경오염의 종류에 따른 환경오염 원인, 자, 공기오염, 대기오염, 자동차의 배기가스, 공장의 매연 등 이러한 것 등이 원인이고, 물오염, 수질오염, 자, 우리 폐수의 배출, 그리고 기름 유출 등 이러한 것 등이 또 원인이고, 흙오염, 토양오염은 이 쓰레기의 배출, 또 농약이나 비료의 지나친 사용 등이 원인이 됩니다. 이 밖에 도로를 만들거나 건물을 짓는 등의 무분별한 이제 개발도 자연환경을 훼손시킵니다.
이번엔 우리 생활로 인한 환경오염 사례, 샴푸 등 합성세제를 이제 사용했을 때, 또 음식물 또 남겼을 때, 일회용품 사용, 그리고 지나친 난방이나 냉방, 우리 생활로 인한 환경오염 사례입니다. 자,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환경오염과 그 직접적인 원인이 알맞게 연결되지 않은 것은 어느 것입니까? 자, 한번 쭉 살펴보고, 자, 정답은 오 번이었습니다. 여기 보니까 해상사고로 인한 기름 유출이래요. 그러면 어디가 오염된 것일까요? 네, 바로 물 오염, 네, 수질이 오염된 것이죠. 자, 나머지는 공장 폐수로 인한 물 오염, 농약 사용, 지나친 농약 사용으로 인한 흙 오염, 생활 쓰레기로 인한 또 흙 오염, 자동차 매연으로 인한 공기 오염, 네, 요거는 등은 다 바르게 연결이 되었습니다. 다음 문제. 다음 중 우리 생활로 인해 생태계가 훼손되는 사례로 알맞지 않은 것은 무엇입니까? 자, 삼 번 보면, 자, 합성세제의 사용을 줄이면, 네, 여기 환경을 좀 더 보존하는, 어, 방향이라고 할 수 있죠. 네, 나머지 뭐 음식물 남기기, 일회용품 사용, 지나친 난방이나 냉방, 도로 만들거나 뭐 무분별한 개발, 자, 이것 등은 다 우리의 생활로 인해 생태계가 훼손되는 사례인데, 합성세제의 사용을 늘린다 이거 아니고 합성세제의 사용을 줄이면 이제 환경을 보존하는 방향으로 가는 것입니다. 자, 이번엔 실험관찰 이십 쪽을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환경오염의 종류에 따른 환경오염 원인과 환경오염이 생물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해 써봅시다. 같이 한번 네, 볼게요. 자, 대기오염, 우리 공기오염. 자, 이러한 대기오염을 일으키는 원인, 자동차나 공장의 매연, 자동차의 뭐 배기가스나 공장의 매연 등. 생물에 미치는 영향은 황사나 이 미세먼지로 동물의 호흡기관에 이상이 생기거나 이제 병에 걸린다. 그리고 자동차의 배기가스는 생물의 성장에 피해를 주기도 한다. 자, 이번엔 수질오염, 물오염에 대해서 원인. 자, 이 폐수의 배출, 네, 공장 폐수의 배출 또는 기름 유출 등.
생물에 미치는 영향. 네, 물이 더러워집니다. 악취도 나고 그곳에 사는 물고기, 산소가 부족해서 이제 죽기도 합니다. 그리고 유조선의 기름, 기름이 유출되어 그 살고 있는 생물의 서식지가 파괴됩니다. 이번엔 토양오염, 흙오염. 자, 원인은 자, 쓰레기 배출, 그리고 농약이나 비료의 지나친 사용 등이 원인입니다. 생물에 미치는 영향. 자, 쓰레기를 매립하면 이제 토양이 오염되어 주변에 심각한 이제 악취가 나게 됩니다. 밑에 더 생각해 볼까요? 우리 생활로 환경이 오염되어 생물에 해로운 영향을 주는 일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자, 우리 네, 머리 감을 때 쓰는 뭐 샴푸 등 합성 세제 사용, 그리고 이제 음식물을 남기는 것, 그 다음 길거리에 이렇게 뭐 쓰레기 뭐 함부로 버리는 것 등, 그리고 일회용품의 사용, 그 다음에 지나친 난방이나 냉방, 자, 이러한 것 등은 이제 우리 생활로 인한 이제 환경 오염의 사례들입니다. 자, 우리는 네, 이런 자, 개발과 생태계 보존 사이에 균형과 조화가 필요합니다.